할렐루야. 우리가 계속 이제 선교회만 드리다가 이렇게 다문화 복지방송과 같이 연합을 하다 보니까 좀 약간 좀 이렇게 부족한 것도 있지만은 이게 이제 시발점이 되어서 이제 앞으로 다 정리정돈이 다 될지 믿습니다. 요 시간에 또 이렇게 좀 지네들이 또 저기 하더라고요. 우리는 전도만 하는 게 아니에요. 이제 목사님 못 들으셨는데 우리가 캄보디아 두 군데, 필리핀, 스리랑카, CTS 방송, 네팔, 러시아, 또 은퇴하신 분, 다 열거할 수가 없어요. 해외가 하여간에 9나라 지금 성경공을 보내고 있어요. 작년까지는 교회 이름으로 다 보냈는데 올해는 성도들 보고 니네들이 좀 정해거라. 그래서 몇 나라는 자기들이 정했고, 그래서 이제 더 이렇게 우리가 보낼 수가 있었고, 우리가 최고로 활발하게 움직이는 선교사가 러시아에 있는 장요셉 생명의 열쇠 책을 쓴 친구인데 얼마나 놀랍습니까? 2020년도에 22년도 코로나 왔었죠. 그러니까 21년 12월에 저희 쉴만한물가교회 그리스선교회 이름으로 파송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1979년도인가 1.2역 열차 사건 아시죠? 거기 아버지가 그 역에서 새벽마다 기도다니, 그때 평신도였는데 다 죽으니까 빨리 그만둬라. 하나님이 꿈에 꿈만 꾸면 사람들이 다 곡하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새벽에. 그래서 세 번의 연거푸 끄니까 하나님 이거 뭐예요? 그러니까 여기 다 죽는다. 너 빨리 그만둬라. 그래갖고 이제 그만두니까 막 핍박받았죠. 예수님 믿으면 똑바로 믿지. 뭔 소리 듣고 갑자기 공무원을 그만두냐 했더니 7개월 만인가 그때 막 돌도 맞고, 야, 저 장아무개 오면은 저기 차도 마시지 말고 제 밥 주면 너네들 다 끝난다. 그때만 해도 그 전라도 쪽에는 그 장손이라는 게 굉장했잖아요. 그래서 막 그렇게 핍박받고 돌도 맞고, 그런데 정말 7개월 만에 1억이 터져가지고 900 몇 세대가 지금 인터넷 치면 나와요. 다 900 몇 세대가 다 무너지고 다 죽었어요. 이 아버지만 빼고. 그 분이 난 아들이 요셉이에요. 근데 하나님 이렇게 꿈으로 역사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러시아에서 8년 동안 오늘은 이 집, 다음 주는 저 집. 어떻게 가냐 하면 하나님이 얘야 어디를 가거라 그러면 그 밤에 그 집에서 꿈을 꿔서 아유 우리 집에 천사가 왔군요. 러시아 사람들이 푸틴은 못돼 먹었지만 순수하대요, 이 국민들은. 그럼 이 사람이 가는 순간 마약 중독자, 알코올 중독자, 키들이 이렇게 막 2m씩 이렇대요. 무서워요. 그러면 그 밤에 하나님이 다 정리를 해놓는데요. 여러분 말이 쉽지 100불 가지고 가서 러시아에서 8년 동안 일주일씩 몇 집을 다녔겠어요? 365일 하면 계산이 나오죠? 1년 365일인데 52주잖아요. 그죠? 52가정. 8년, 5, 8, 2, 40 하면 500가정을 돌아다닌 거야. 그러니까 이 친구가 가는 것마다 역사가 일어나니까 그 모스크바 오기 전에 러시아 사람들은 친하면 모두 벗어준다 그래요. 집 열쇠를 주더래요. 성에서 살잖아요. 걔네들은 잘 사는 애들은 다 의사 막 이러니까.
요셉아, 너 집 필요하면 우리 집 서. 그리고 열쇠를 다 준다. 언제든지 네 방이 준비되어 있다. 그런가 동시에 하나님이 모스크바로 가라. 여기 다 친해져갖고 이제 집도 다 생겼는데 그럼 다시 이제 셋방살이 하는 거야. 셋방살이도 아니야. 이 집 저 집 건전하는 거야. 집이 없어. 직장이 있어. 뭐가 있어. 그래서 전도만 하는데. 그 친구를 제가 만나 2019년 5월에 러시아에서 만나갖고 제가 그랬어요. 이제 책도 써가지고 이제 유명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뭐 큰 교단에서 내가 선교사 파송 우리 교단에서 할래? 이렇게 세 군데서 이제 이름 대면 안 되니까 제가 안 됩니다. 그럼 100만 원씩 한 통은 큰 교단이니까 한 교회당 100만 원씩 세 교회가 해주면 300만 원이면 선교사 충분히 살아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요셉 선교사 하나님한테 음성 듣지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받아. 우리 선교사 파송한 교회 있어? 그랬더니 없대. 그러면 우리 그레이스 선교회가 법인이거든요. 비영리 법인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기부금 영수증 다 됩니다. 너 하나님한테 너라고는 안 했죠. 나이가 어려도. 요셉 선교사 하나님 음성 듣고 받고 싶은 데서 받아 했더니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그레이스 선교에서 받으라. 그래서 우리가 첫 파송을 해줬는데 그러나서 기적이 일어나요. 우리 어머니가 샘병원에 입원한 것도 우연 아니야. 암에 걸려가지고 샘병 이사장 연결해줬더니 그 병원에서 다 돕기 시작하고 그 책을 보고 야, 뭐 신학 이건 하나님의 역사를 현장에서 보니까. 그리고 3일만 저녁 금식하면 응답을 다 받는 거야. 진짜 순진하게. 내가 여러분들도 알려줄 수 있어요. 저도 이렇게 응답을 받았으니까. 3일만 그거 아니래도 꿈으로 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이 책에 어떤 역사가 일어났어요? 지금 일본에도 지금 번역해서 나가는데 그것도 저희 지인 통해서 일본이 연결이 됐고 중국도 지금 누가 3만 불 내놓을 테니까 책 내주는 사람 돈 줄 사람들이 그냥 다 생기는 거야. 우리는 선교회. 저는 통로로만 쓰임받고 돈은 하나님이 주신다. 근데 이 친구가 지금도 그 얘기 하잖아요. 큰 교단에서 요번에 저기 서울역 가신 분들은 알잖아요. 나 만났죠 그때? 간증하잖아요. 큰 교단에서 선교비 받으면 편안하지. 안정권이 있지. 근데 마음대로 못한대. 이 제재가 많답니다. 근데 우리는 다 프리로 하잖아. 근데 이번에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러시아 이 친구는 신학교도 나오는 친구가 아니에요. 중학교만 나오고 하나님이 너 빨리 가니까 고등학교 때인가 중퇴하고 그냥 러시아로 100불 갖고 간 건데 그래서 생명의 열쇠 여러분들이 인터넷 쳐가지고 꼭 사서 보세요. 할렐루야. 내가 옛날 우리 팀들은 다 나눠줬어요. 제가 지금 축복의 열쇠까지 썼어요. 그런데 지금 또 저한테 편지가 온 거예요. 중국에도 누가 3만 불 대줄 테니까 번역 가도 번역비가 얼마나 비쌉니까? 은혜 받은 사람들이 번역도 그냥 다 해주는 거야. 할렐루야. 그리고 목사님 안 본 사이에 아프리카 까보베르데도 땅 하나밖에 없었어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고원, 병원, 유치원, 학교 다 생겼어. 할렐루야.
다달이 우리는 보내준 것밖에 없어요. 건강식품 보내주고 하나님이 돈 주면 보내주고 뭐 큰 거는 누가 해주셔요? 회장님, 이 하나님 아버지가 해주시더라고요. 전도만 하는 게 아니에요. 전도는 왜 전도만 하고 마느냐? 양육하려면 시간이 엄청 걸립니다. 근데 놀란 사실은 2년 후, 5년 후, 10년 후 어디 가서 다 만나요. 제가 전도한 분들이 그 교회에서 다 훌륭한 일꾼들이 되어 있어요. 다 중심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미국에 있는 친구는 엄마 아버지를 제가 영접기도 한 것뿐이 없는데 한국에서 큰 교회를 다니는데도 여름이라고 다 휴가 가가지고 갑자기 소천했는데 천국 환송 예배라 그러잖아요. 장례 예배를 드려줄 사람이 있어서 제가 다 해줬어요. 장례위원으로. 여자 목사라도 저는 천국 환송 예배를 5번을 치러준 사람이야. 그 친구가 지금 달러 보내고 있어요. 왜 달러 보냈냐? 서해교회에서 성출하면 이 친구는 미국에서 날마다 봐요. 남편이 암이 났어요. 멕시코계 미국인이에요. 저는 하는 거 없어요. 아픈데 손 얹으세요. 가슴 소원 있으면 가슴에 손 얹으세요. 그러면 지네들이 치료받았다고. 미국 그분들도 이름이 미카엘이야. 그러니까 3대째 5대째 믿음이야. 미국 교회에는 밖에다 헌금할 줄 모른대. 그런데 그 친구 진짜 성령의 사람이야. 보내. 그래서 어머니 때부터 보냈는데 이번에는 크리스마스 때 목사님 200달러는 성경금 쓰고 100달러는 친구 목사님을 위해서 써. 난 이런 사람 제일 고마워. 할렐루야. 그러니까 너를 위해서 써. 할렐루야. 우리는 선교사님들이 오히려 그 보내는 선교, 그래서 우리는 보내는 선교사가 있어요. 근데 그 2년 전에 우리 어머니가 그 강남에 청담동 다 쓰라고 줬어도 1층은 완전히 폐가 같았어요. 그래서 내가 이거 고친다 그랬더니 우리 장로님이 집 이제 언제 팔지도 모르는데 고치지 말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제가 전 선교한 친구가 그 친구도 지금 전도 잘하고 직장에서 활발하게 그 전도를 하고 있어요. 직장인 신우회를 조직하고 있는데 그 친구가 거금을 주면서 목사님, 이향란 목사님 이거 누구 주지 말고 목사님 꼭 필요한데 쓰세요. 그래갖고 인테리어 쫙 했어요. 인테리어 보통 1,000만 원 들어가는 거 아시죠? 하나님이 그러신 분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안 하는 것 같지만 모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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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대로 이렇게 나누면서 살아요. 그래서 우리 최강철 목사님도 거의 그냥 다니는데 제가 아신데 그 주임교수 할 때 들어오는 제 주임교수 사례비 다 저는 다 교수들 다 줬어요. 저는 그때 기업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거꾸로 요번에는 목사님 콘서트 좀 하지. 내가 얼마 낼게, 점심값 낼게. 그래서 국수 오늘 그래서 쌀국수를 시켰어요. 시켜서 오늘 두 개씩 다 나눠주는 거야. 목사님 가고 난 다음에 내가 얘기할게. 그래서 앞에서 칭찬하면 어떤 일어나요? 하늘의 상급이 없습니다. 여러분 누가 상 준다면 절대 상 받지 말아요. 공로상, 무슨 상, 무슨 상 받는 순간 여러분이 평생 하나님 앞에 드린 거 깡!
유튜브에 박영규 목사님 간증을 꼭 보시면 알아요. 그분이 무슨 상 무슨 상 받았다가 너 3천 몇 편 설교한 거 깡! 그 사람에게 드러내려고 하지 마세요. 그래서 저도 대한 뭐 기독교 무슨 큰 단체에서 전도상을 준다 그랬어요. 그 100주년 기념관에서 안 받는다. 받는 순간 내가 수십 년 헌신한 거 깡! 난 대놓고 그래요. 안 받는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모르니까 봉사상 받는 거고 모르니까 공로상. 알면서도 사람에게 영광 받기 좋아하고 높임 받기 좋아하고 그러니까 받는 거예요. 절대 그거 좋아하지 마세요. 제가 그렇게 해요. 아첨 잘하고 귀신같이 아이고 뭐, 아이고 권사님 최고예요. 아이고 이러면 이 교회 직구도 남았어요. 이 땅에서는 호화롭지 모르지만 하나님하고는 깡이야 깡. 그래서 우리 아까 목사님 그 안 받는데 내가 안 받으니까 좋아. 수요일마다 와서 설교하셔. 왜냐면 목사님 연금 많이 받으시거든. 그래서 그 이상은 내가 얘기하지 않을게. 그냥 목사님 부자 목사님이니까 좋아. 나는 이렇게 대놓고 그러는 사람이야. 할렐루야. 그런 애가 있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너무 바쁘시지만 빨리빨리 이제 진행할 거예요. 잘라가지고 우리 하다 보니까 저도 오늘 오랜만이잖아요. 연말 처음으로 이렇게 전체적인 이렇게 하게 됐는데 계속 이런 일들이 이제 다 내년에는 많아질 겁니다. 우리 하은경 목사님 나오셔서 5분 멘트 제가 언젠가 메시지 응? 하고 가세요. 바쁘면. 바쁜 사람들은 가니까 여러분 이걸 알으셔야 돼요. 바쁜 분들은 하다가 가세요. 잡지는 않아요. 예. 그건 괜찮아요. 그냥 여기 밑에 서서 편안하게. 여러분 우리 한국만 막 격식 타지지 여름 나라 가잖아요. 그럼 다 남방 입고 있고요. 우리나라만 막 넥타이에 막 이러고 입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건 중요하지 않으니까 여기 말 그대로 뭐예요?
아멘.
자유로운 콘서트 힐링.
네.